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서울 지역 대형마트의 월 이 회 공휴일 의무 휴업이 폐지됐습니다. 서울시의회는 이십육 일 임시회 본회의를 열고 서울시 유통업 상생협력 및 소상공인 지원과 유통 분쟁에 관한 조례 개정안을 최종 의결했습니다. 조례안 개정으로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는 앞으로 대형마트 월 이 회 공휴일 의무 휴업일을 이해 당사자와 협의를 거쳐 주중으로 변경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개정안은 밤 열두 시에서 오전 열 시까지 제한된 대형마트의 영업시간을 완화해 온라인 배송의 경우 오전 열 시보다 빨리 배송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그동안 서울시 대형마트들은 둘째, 넷째 주 일요일마다 문을 닫았지만 당초 제도 도입 취지와 달리 전통시장 활성화 효과는 떨어지고 온라인 마트와 쇼핑몰 등이 반사이익을 누리게 됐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조례안을 발의한 김지양 의원은 대형마트의 경영 악화로 폐점이 잇따르면서 지역 일자리가 사라지고 마트 주변의 상권이 무너졌다며 개정안을 통해 지역 상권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법원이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인용하면서 중단됐던 서울 학생인권 조례 폐지안이 결국 서울시의회에서 의결됐습니다. 서울시의회는 임시회 본회의를 열고 국민의힘 의원으로 구성된 서울시 인권권익향상특별위원회가 상정한 서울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서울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은 주민조례 청구를 받아들여 지난해 삼월 서울시의회 의장이 발의했지만 법원이 시민단체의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면서 제동이 걸렸다 이번에 다시 상정돼 의결됐습니다. 학생인권조례가 폐지된 광역자치단체는 충남에 이어 서울시 등 두 곳으로 늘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 개원이 이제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헬로tv 뉴스에서는 이번 총선 당선인들의 공약을 점검하는 시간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삼선에 성공한 양천갑 황희 당선인의 공약을 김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양천갑 선거구의 가장 큰 현안은 이만 육천여 세대 십만 명 이상이 살고 있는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재건축입니다. 입주 삼십 년이 지나 재건축 목소리가 높지만 부동산 가격 급등으로 지연돼 왔습니다. 그나마 지난 이천이십이 년 열네 개 단지 재건축을 위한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의결되면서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황희 당선인은 십만 명 이상의 인구가 유입되는 재건축 사업은 도시계획과 교통계획을 함께 추진해야 한다며 목동선과 강북선 등 교통 인프라 건립과 재건축을 동시에 추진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대한민국이 안타깝게도 도시계획하고 교통계획이 병합돼서 설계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인구가 한 십이, 삼만 명 늘어날 정도면 이건 도시 하나가 새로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제 개인적으로 도시계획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교통계획을 좀 병합해서 설계하고 또 새로운 도시가 되다 보니까 도시 가치에 대한 계획, 여기까지 같이 해서 좀
목삼동 초등학교 설립도 추진합니다. 대규모 사업 등으로 인구 이동이 가속화되면서 과밀 학급 등 교육 공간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법 등으로 학교 설립이 쉽지 않아 아이들은 먼 길을 등하교하는 등 안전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황희 당선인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 이십일 대에 학교 용지 확보 등에 관한 특례법 개정안 등이 포함된 도시형 학교 법안을 대표 발의한 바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도시형 학교의 법적 근거를 마련해 반드시 목삼동 초등학교 설립을 이루겠다고 밝혔습니다.
교육 삼 법에서 법안을 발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다른 건물이라든가 이런 쪽을 어, 임대하거나 구입해 가지고 학교 설립을 못했는데 이제는 학교를 어, 그전보다는 훨씬 쉽게 설립할 수 있는 그런 어, 법적 근거를 갖게 됐고요.
거시적인 공약도 제시했습니다. 최근 경제 불황으로 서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정부 예산의 효율적인 사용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육백오십 조에 달하는 일 년 예산을 적재적소에 사용할 수 있도록 예산 편성권을 국회에 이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어, 정부 행정조직이라든가 공무원들이 일하는 방식, 평가 시스템, 그다음에 육백오십 조나 되는 예산의 어, 재정 투입 방식, 좀 사회적 가치 중심이라든가 정성적 평가라든가 또 사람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재정이 운용될 수 있도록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한 개혁이 좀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이 밖에 신정 차량기지 완전 이전으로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목동 유수지 혁신 성장밸리 조성으로 지역 경제를 견인하며 국회대로 지하화와 상부공원 추진을 통해 양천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조성할 방침입니다. hellotv뉴스 김호입니다.
은평구 진관동의 현재 모습을 돌아보고 미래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진관동 주민자치회는 이십육 일 오전 은평구 한문화체험관에서 진관동 함께 그리는 미래의 꿈이라는 주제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토론회에는 김미경 은평구청장과 김우영 국회의원 당선인 등 지역사회 인사들과 진관동 주민 약 칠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진관사 사가독서 기념관 유치와 한문화체험 관광지 육성, 한글 특구 지정 등 진관동이 문화예술 거점 공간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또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 추진과 문화탐방 순환버스 설치, 은평 뉴타운 내 실개천 개발, 북한산 케이블카 유치 등 주민들의 다양한 정책 제안도 나왔습니다. 진관동 주민자치회는 토론회에서 거론된 주민 의견을 정리해 중앙정부와 서울시에 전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진관동이 그 이 주민자치 시대에 새로운 그 화두를 좀 던져보면 어떨까. 그래서 진관동의 그 이야기가 어 서울시와 중앙정부에 전달해서 어 진정한 우리 주민자치 이 주민들이 이 요구하는 이 메시지가 어 좀 실행될 수 있는 그런 좀 시작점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는 어린이집을 하나의 공동체로 묶어 돌보는 서울형 모아 어린이집에 양천구 어린이집 네 곳이 선정됐습니다. 양천구는 신월 이동 어린이집 네 곳이 올해 서울형 모아 어린이집 공모 사업에 최종 선정돼 모두 스무 곳을 운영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모아 어린이집으로 선정되면 공동 프로그램 개발비 등 재정 지원을 받게 되며 입소 정보를 공유하고 보육 프로그램을 공동 시행하는 등 공동운영 전반을 지원받게 됩니다. 양천구는 육아지원센터 컨설팅과 원장협의체 모임 운영 등을 통해 지역사회 연계 프로그램이 개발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서울시가 기후동행카드 이용자에게 서울대공원과 서울식물원의 입장료 면제를 추진하는 조례 개정을 추진하자 서울시의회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제기됐습니다. 서울시의회 이영실 의원은 기후동행카드는 온실가스 저감을 위해 도입됐지만 도보나 자전거를 이용해 탄소 중립을 실현하는 시민에게는 역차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서울시 시설의 입장료 감면은 대상과 범위가 법령에 준용해 이루어지고 있다며 서울 시민 다수가 납득할 수 있는 정책을 펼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더불어 세수가 부족한 현실에서 시민의 혈세가 불공평하고 불공정하게 쓰여서는 안 된다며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이십칠 일 노후계획도시 특별법 시행을 앞두고 특별위원회 구성과 지원기구 지정 등 추진 체계를 완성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가장 큰 관심사는 선도지구 선정 기준인데요. 정비 대상 주택 물량의 최대 십 퍼센트를 선도지구로 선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제정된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이 사월 이십칠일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국토교통부는 특별법에 따라 정비 기본 방침과 기본계획, 국가지원 사항 등 안건을 심의하는 특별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또 노후계획도시 지원기구로 유관기관 일곱 곳을 지정했습니다. 지원기구 일곱 곳 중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지자체가 수립하는 이주대책을 지원하고 주택도시보증공사는 금융지원 방안과 구체적 실행 방안을 마련합니다. 노후계획도시 기본 방침 중 최대 관심사는 용적률과 선도지구 선정 기준입니다. 정부는 통합 재건축 시 안전진단 면제와 법적 상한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까지 상향, 용도지역 변경 혜택까지 부여할 계획입니다. 통합 재건축이 단독 재건축보다 사업비가 적고 학교와 공원 등 시설을 재배치할 때 보다 유연하게 정비 계획을 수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또 선도지구 물량을 정비 대상 지역 주택 물량의 오에서 십 퍼센트 수준에서 지자체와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동 신도시의 경우 사만 천사백여 세대 중 사천백여 세대 안팎 정도가 선도지구에 선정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두세 개 아파트 단지들이 통합 재건축할 경우 한 곳 내지는 두 곳 정도의 선도지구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최초 선도지구 지정 이후에도 매년 일정한 물량을 선도지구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지역별 주택 공급 여건과 이주단지 공급 계획 등을 감안해 전세시장 불안을 일으키지 않는 범위에서 선도지구를 늘려간다는 방침입니다. 선도지구 고려 항목 중에는 주민 동의율이 가장 중요하고 가구당 주차장 대수와 주민 불편 정도, 통합 정비 규모 등을 반영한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선도지구 선정과 용적률 완화를 바라고 있는 정비 대상 지역 주민들은 여전히 사업성 확보가 걱정입니다.
선도지구가 된다고 해서 무조건 사, 어, 사업이 진행되는 것은 아니라고 보고요. 이 사업성을 터줘야 된다. 그래서 공공기여가 너무 과도하게 지금 책정이 돼 있으니까 최소화시켜 주시고, 그다음에 중동 같은 경우에는 에, 너무나 어, 과밀하게 지어져서.
용적률의 부여뿐만 아니라 어느 다, 어느 단지가 선도지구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 지역 주민들 간의 갈등이 예상이 된다.
국토부는 오월 중 선도지구 선정 규모와 기준부터 발표할 예정입니다. 정비 대상 지역에서는 단지별 이해관계가 복잡한 통합 재건축을 어떻게 해야 할지, 또 공공기여는 얼마나 부담해야 할지 등 사업성 확보 방안을 찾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헬로tv뉴스 이관서입니다.
서울시가 올해 백사십칠억 원을 투입해 수도관을 씻어냅니다. 서울시는 올해 세척이 필요한 지름 사백 밀리미터 이상 대형 수도관 삼십팔 킬로미터와 지름 팔십에서 삼백오십 밀리미터 소형 수도관 칠백오십오 킬로미터 구간을 세척한다고 밝혔는데요. 대형 수도관과 소형 수도관 세척에는 각각 팔십일억 오천만 원과 육십오억 오천만 원이 투입됩니다. 시는 또 전국 최초로 수도관 세척 효과 검증을 위한 평가 매뉴얼을 마련해 세척 이후 사후 관리에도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한강 수상 활성화 종합계획을 발표한 서울시가 안전 문제를 최우선으로 삼아 개발에 나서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수상호텔과 오피스 등은 부유식으로 설치해 강의 흐름에 지장을 주지 않고 수위 상승에 따른 안전성 등을 반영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선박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한강 해도 제작과 항로 표지 정비, 선박 교통관제시설 등을 체계적으로 구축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밖에 해상 영화관 등 다양한 수상 행사 시에도 철저한 대비를 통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기로 했습니다. 은평구가 노인 의료복지시설에 입소한 노인들의 인권 강화를 위해 인권 지킴이 활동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은평구는 이를 위해 지난 이십사일 위촉식과 간담회를 열고 노인 의료복지시설 인권지킴이 열두 명을 위촉했습니다. 위촉된 노인인권지킴이는 다음 달 일일부터 노인 의료복지시설 스물세 곳을 대상으로 인권 모니터링과 입소자 면담, 시설 환경 점검을 진행하며 노인 보호와 노인 학대 예방에 나섭니다. 특히 인권 침해 요인이 있을 경우 시정 권고와 개선 방안에 대한 논의 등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구립 은뜨락 도서관에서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어린이들을 위한 다채로운 행사가 열립니다. 은평구는 다음 달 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어린이와 가족 중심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는데요. 우선 오는 사일에는 올바른 식습관을 알아보기 위한 특강을, 칠일에는 어버이날을 위해 카네이션 머리띠와 효도 쿠폰, 감사카드를 만드는 수업을 운영합니다. 또 오는 십이일에는 어린이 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하는 신비한 과학탐험실 마술 공연이, 십팔일에는 자녀와 양육자가 함께 인공지능 기술을 이해하고 실습해보는 교육이 마련됩니다. 제십삼 회 양천 마라톤 대회가 사천오백 명의 시민이 참가한 가운데 오는 이십칠일 열립니다. 안양천에서 한강까지 달리는 이번 대회는 하프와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등 기존 코스를 비롯해 십 킬로미터 커플런과 오 킬로미터 가족런 등 이벤트 코스가 추가됐습니다. 최고령 참가자는 팔십사 세 어르신이고 최연소 참가자는 이 세 영아이며 외국인 참가자도 다섯 명이 접수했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